안녕하세요, 레이디엠입니다. 오늘은 전 지구적 인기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 키트를 미니어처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캡슐 커피 케이스, 알약 껍질, 공예용 철사 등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들어서 친구와 지인에게 선물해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알약 껍질로 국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끄럽게 자르고 날카로운 부분은 네일 파일이나 사포 등으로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공예용 철사로 손잡이를 만들어 줍니다. 무르기 때문에 자르고 구부리기 등 다루기가 쉽습니다. 순간 접착제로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잘 붙지 않을 때는 글루건도 괜찮습니다. 아주 뜨거울 때 바로 붙여야 식었을 때 똑 하고 떨어지는 일이 적습니다. 완성된 국자를 도색해 봅니다. 동색은 금색, 은색, 옅은 갈색 등을 혼합하여 만드시면 됩니다. 혹시 집에 가을 톤 매니큐어가 있다면 아크릴 컬러 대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하고 건조하기를 두세 번 정도 반복합니다.
다음은 모양 찍는 틀입니다. 캡슐커피 케이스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나중에 완성하고 점토에 찍어보니 공예용 철사로 만드시는 게 달고나에 찍힌 문양처럼 더 자연스럽습니다. 만드는 과정만 참고해서 봐주세요. 크기가 작기도 하고 디테일하게 잘 표현해보고 싶어서 시간 투자를 가장 많이 한 부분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모양과 하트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엔 누름판 세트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과일이나 계란 등을 포장하는 페트 재질 판에 알루미늄 테이프를 붙여 만들었습니다. 알루미늄 테이프는 다루기도 쉽고 금속 표현에 탁월한 편이라 여기저기 잘 쓰이고 있는 재료입니다.
달고나 키트를 다 만들고 어울리는 버너를 꺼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산리오에서 나온 미니어처입니다. 이번에는 천사점토 등으로 달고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빵용으로 나온 점토를 구입한 게 있어서 만들었는데요. 하얀색이 있으시다면 하얀색에 파스텔이나 아크릴 물감 혹은 사인펜 등으로 색깔을 살짝 섞어서 베이지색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달고나도 완성입니다. 다 건조된 후에 바니쉬 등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더 그럴듯해 보이겠죠?
인형과 함께 세팅해 보았습니다. 그럴듯하게 만들어져 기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